키스도 빼야 되고 어디가 맞아야 들어가는지를 잘 모르시잖아요.
음,
출발하는 라인이 두 칸이에요.
네.
도착하는 라인은 대략적으로 그냥 보시면 돼. 코너 기준으로 해서 한 칸 반.
아, 한 칸 반.
그러면 합이 지금 세 칸 반이 됐죠. 세 칸 반이라고 해서 그걸 반절 나눠서 보내긴 돼야 되는데 그렇게 보내면 짧아 다.
네. 아, 그 나누기 반을 하고 플러스 반칸이요?
그쵸, 그쵸.
어, 네.
그러니까 다 더해서 반을 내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 공도 지금 이렇게 돼 있어도 코너에서 연결을 해가지고 보는 거예요, 그냥. 그럼 코너 라인에서 어디에 걸려 있는지. 그러면 지금 원 포인트에 걸려 있으니까 이 공은 두 칸, 세 칸 에다가 세 칸 반이니까 한 요 정도죠.
음, 아, 네.
두 칸을 좀 덜 내린다고 생각을 하고 걸려 있는 형태. 그리고 나서 이제 기울기만 찾으면 되는 거지.
내 기울기에서 얼만큼 내려갈지 결정하면 되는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 네.
네 칸 조금 넘는 것 같아요.
자, 코너 근처로 가면 거의 맞아.
오.